이 편에서 출소 후에 육체노동의 길로 접어들었다고 말했지. 맨 처음 대기업 임원의 운전기사부터 시작해서 사 년 정도 일했어. 그 다음은 택배도 이, 삼 년 경험해봤고 장사를 해볼 생각으로 일도 배우고 시장도 파악해보려고 수산물 냉동 창고에서도 일했어. 영하 사십 도의 혹한에서도 땀이 날 정도로 힘든 곳이었지. 하지만 점포를 얻을 돈이 없어서 사, 오 년 후 포기하고 도로포장 공사에서 아스팔트를 깔고 고르는 일을 했어. 영하 사십 도의 냉동창고와 삼십 도가 넘는 한여름 땡볕이 도로는 극과 극이었지. 게다가 뜨거운 아스콘과 달궈진 도로의 지열까지 더해지니 체감온도가 오십 도는 되는 것 같았어. 어느 날 벼룩시장을 보고 집 근처 주류회사에 들어가 술 배달을 하게 됐지. 술 배달도 중년에게는 무척 힘들었지만 칠 년 넘게 일했어. 그러다 우연한 기회에 음식물 처리기 기술을 배울 수 있었어. 몇 년 동안 설치와 에이에스를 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다가 작년에 그만 고속도로에서 이십오 톤 트럭과 추돌하고 중앙분리대와 부딪힌 후 세 바퀴를 구르고 뒤집히는 대형 사고가 났어. 폐차는 두말할 나위도 없고 나는 목뼈가 부러지는 큰 부상을 입었지. 부러진 목뼈 부위가 천만다행으로 중추신경과 대동맥을 모두 비켜나 목숨도 건지고 전신마비도 피할 수 있었어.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는 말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어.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산재 요양을 받고 치료를 마쳤을 때 회사가 어려워져서 복귀하지 못하고 지금은 노동부에서 실업급여를 받고 있어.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새로운 도약을 위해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이야. 좋아요로 응원해주고 구독해서 나의 성장을 지켜봐줘.